약사로서 꼭 먹어야 하는 영양제 성분을 꼽으면 비타민 C, 비타민 B, 그리고 오메가삼. 오늘은 새로운 형태의 오메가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구름약사입니다. 여러 약사님들이 추천해드리듯이 오메가삼는 필수적으로 복용해야 하는 성분이죠. 많은 분들이 이미 필수 영양제로 아시고 잘 챙겨 드시고 있더라고요. 혈중 중성 지질을 개선해서 고지혈증 등 심혈관 질환 개선에도 효과가 있고, 뇌와 망막 등 세포막의 주요 성분이 되어서 안구 건조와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예전에는 혈관 관리를 위해서 중장년층에서만 오메가삼 복용을 권장해드렸는데, 최근에는 기름진 식사나 오메가삼 비율이 낮은 식단으로 인해서 젊은 층도 복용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비타민C, 비타민 B, 글루타치온과 함께 오메가삼도 매일 복용하고 있는데요. 손님들에게 오메가삼를 꼭 드셔야 한다고 말씀드리면 이런 불평들을 하시더라고요. 오메가삼 다 비슷한 것 같고 먹어도 효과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소화 흡수 잘 되는 오메가삼는 없을까요? 오메가삼는 산패가 덜 되고 순도가 높을수록 비린냄새가 잘 안 납니다. 즉 좋은 품질의 오메가삼는 비린내가 나지 않는다는 점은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럼 오메가삼 복용을 꺼려하시는 분들의 이런 불평을 줄여줄 오메가삼 함께 알아볼까요? 마침 최근에 저분자 오메가삼, 마그 오메가쓰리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마그 오메가쓰리는 독자적인 MAG 성분의 기존 오메가쓰리의 단점을 보완했다고 하는데요. 뭐가 다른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오메가쓰리는 기본적으로 글리세롤이나 에탄올 뼈대에 포화, 불포화 지방산이 달려 있습니다. 일 세대 오메가쓰리인 티지 오메가쓰리는 자연분자 상태 그대로인 형태로 흡수율은 좋으나 포화 지방산, 즉 안 좋은 지방산이 두 개나 달려있어서 순도가 낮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세대 오메가쓰리인 이이형은 티지형이 갖고 있던 포화 지방산을 없앤 형태로 순도는 높아졌으나 글리세롤이 아니라 에탄올이 결합하고 있어서 흡수율은 떨어집니다. 이 일, 이 세대의 오메가쓰리의 단점을 보완한 원료의 제품들이 이후에 많이 출시되었는데, 이번에는 기존에 없던 진화한 오메가쓰리, 국내 최초로 엠에이지형 오메가쓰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엠에이지는 모노글리세라이드의 약자로 MAG 혹은 마그라고 불리는데요. 마그는 한마디로 저분자 오메가쓰리예요. 일반적으로 오메가쓰리를 섭취하면 우리 몸 안에서 이 오메가쓰리 지방을 분해하는 과정을 거치고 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근데 마그 오메가쓰리는 작게 쪼개진 형태로 소화 분해 과정 없이 바로 장에서 흡수될 수 있을 정도로 저분자라고 해요. 머리카락보다 십만 배 작고 수치화하면 삼백칠십육 달톤이라는데, 달톤은 숫자가 작을수록 분자가 작다는 뜻이니까 저분자 콜라겐 제품들이 오백에서 천 달톤이라고 하면 그것보다 훨씬 작은 분자량을 가졌다니 놀랍죠? 저분자 형태면 그래서 어떤 점이 좋냐 하면 소화와 흡수력이 우수하다는 점이에요. 오메가쓰리의 지방을 분해하는 지방 분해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장에서 흡수돼서 소화가 잘 되고 흡수율이 높아요. 미국 영양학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인체 실험 결과 티지형 오메가쓰리에 비해서 흡수율이 이 점 삼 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양제는 섭취하면 체내에 흡수되는 게 중요한데 마그는 효능을 극대화한 오메가쓰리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그 오메가쓰리는 글리세롤 하나에 불포화 지방산 하나만 달려있는 형태로 지방 분해 과정이 생략되어 바로 소화될 수 있기 때문에 지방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점 삼 센티미터 종이 클립의 절반 사이즈로 삼키기가 매우 쉬워요. 오메가쓰리 복용 시에 알약이 너무 커서 불편하셨던 분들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그 오메가쓰리 드시면 좋을 분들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오메가쓰리 섭취 시에 메스껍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을 받아서 드시지 못했던 분들, 지방 분해 효소가 잘 분비되지 않는 분, 췌장 기능이 약한 분들도 섭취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 오메가쓰리 다 비슷비슷해 보여서 새로운 제품 한번 시도해보고 싶었다 하는 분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실 만한 것 같아요. 셋째, 오메가쓰리 캡슐이 너무 크고 비린내 때문에 드시기 어려웠던 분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구름약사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안녕!